자, 예원이가. 자, 확인 백 번에 분모 어떻게 구해야 돼?
아, 칠백
응? 칠 팩을.
이백
그렇지. 이 팩, 이 팩으로 나누면 되지. 이거 계산하면 천이백육십 나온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잘했고. 다음, 분자가 좀 어렵죠? 서영아, 분자 한번 해봐. 분자 어떻게 해야 돼? 짝수끼리하고 홀수는 홀수끼리라고 했으니까 짝수하고 홀수를 서로 어떻게 한다고? 분리시켜야지. 그러면 홀수가 일, 일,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삼, 오 이렇게 네 개 있고 짝수는 이, 사, 사 이렇게 있네. 얘하고 얘를 일단 어떻게 한다고? 분리시키는 거지? 오케이? 짝수는 짝수끼리, 홀수는 홀수끼리 서로 이웃하게 한다는 얘기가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어떻게 해? 그러면 이렇게 했어. 그렇지. 이 factorial. 어휴, 이거 빼먹기 제일 쉬운데. 이 factorial을 빼먹기가 제일 쉬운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이렇게 하고. 사 factorial에. 그렇지. 이 factorial. 그 다음 삼 팩에 이 팩. 아주 잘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묶어서 정리하면 되고요. 얘는 칠십이가 되니까 이때 확률 P는 어, 삼십오분의 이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괜찮죠? 여기까지요? 네, 다음. 이번에 확인 백일 번 들어갈게요, 선생님이. 확인 백일 번. 자, 너무 빠르냐? 음, 예원이 백일 번 하고 필기하면 되지? 오케이, 필기해놔. 자, 여기 보면 x에서 x로의 함수 f를 만들 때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이 팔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x에서 x로의 대역이니까 x의 원소는 일, 이, 삼이 이렇게 있고 일, 이, 삼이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이, 에프 이가 삼이 팔이래. 오케이? 이런 상황에서 여기에 뭘 구하냐면 일단 함수를 만들라고 그랬지, 지금 이제 함수. 그지? 함수를 만들라고 했으니까 일단 분모는 심플하게 구할 수 있겠네. 자, 분모 어떻게 구하면 되죠? 예원이? 분모는 삼의 세제곱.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그렇죠. 삼의 세제곱. 분모는 끝났어. 서영 혹시 분자 구할 수 있겠어? 좋아. 그러면은 누구? 서현이가 분자 구해봐. 정신이 있을래나? 어.
삼
응?
삼
삼 팩? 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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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자. 삼 팩? 어, 그래? 삼 팩. 응, 삼 팩. 그리고 끝? 삼 팩 끝? 안 들린다, 선생님. 크게 얘기해.
이
이로 나눈다고?
아니, 삼이 아니라.
어, 그래? 어. 자, 말소리가 선생님 이걸 귀를 막고 있어서 크게 안 하면 안 들린다 이게. 그러니까 자, 다음에 영아, 문제 어떻게 구해?
잠시만요. 그
음,
세 개가 이, 이, 삼이 될 수 있으니까
음. 일단 팔이 되게 만들어야지. 골라야 된단 말이야. 팔이 되게 마-, 그러니까 어떻게?
이, 삼, 삼. 이, 삼, 삼을
이, 삼, 삼을 해야지 합이 팔이 되는 거지.
걔네들.
오케이? 무슨 소리냐? 지금 예영이가 이 얘기한 거야. 일, 이, 삼 이렇게 있으면 일, 이, 삼에서 팔이 되기 위해서는 무언가에 대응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이, 삼, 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하고 얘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야지만 팔이 나와, 이런 얘기야. 그래서 그러니까는 먼저 얘를 정해야 된다고. 분자. 분자 계산하는 거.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 삼, 삼인데 어느 게 이고 어느 게 삼인지는 정하지 않았지? 정하는 방법이 뭐냐면 얘를 일렬로 쫙 나열하는 거야. 나열해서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에 대응시키면 된단 말이야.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삼 팩에 이 팩 이렇게 돼서 삼이 뭐가 된다고? 분자의 값이 되는 거야. 이해했니? 그래서 확률 P라는 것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삼의 세제곱에 삼 되니까 구분의 일이 우리가 구하는 값이 돼. 아시겠습니까? 됐어? 오케이. 정리해봐. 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